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윤석열 부정 64%, 긍정 26%. 왜? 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금 여론조사 상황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지금 많은 국민들이 탄핵에 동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탄핵 동의가 118만을 향해서 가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고요. 긍정은 26%, 부정은 64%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을 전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나 한동훈이나 김건희 그리고 국힘이 인지를 못하고 있는데, 경제, 민생, 물가가 이 13%로 부정평가 이후로 가장 높습니다. 지금 아주 고물가 문제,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물가에 금리가 포함된다는 걸 몰라요, 사람들이. 이게 지금 속임수, 미국의 연준의 속임수에 빠져가지고 판단을 못하고 있는데, 지금 금리를 높여놓으니까 지금 소상공인이나 많은 기업들도 이자를 내야 되는데 그 이자가 물가에 포함이 돼버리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빨리 금리를 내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말을 하면은 이걸 절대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예를 들어서 떡볶이를 파는데도 이 떡볶이에 이자 부담이 있는 거예요, 자영업자들은. 그러니까 돈 버는 족족 지금 은행에다 갖다 주고 있고, 은행은 완전히 이자 잔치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물가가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금리를 빨리 내리고, 물가 문제는 금리를 내리고 빨리 경기를 활성화시키고 뿐만 아니라 공급망을 확대해 나가야 됩니다. 지금이 기회예요. 지금이 기회인데 이미 늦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더욱더 빨리 선제 대응해서 금리를 내려야 된다는 거예요. 미국이 장난을 치든 말든 신경 안 쓰고, 미국이 급격한 금리 인상할 때 일본 하는 거 보세요. 마이너스 금리를 냈습니다. 그럼 전 세계가 이해하지 못했거든요. 저는 어떻게 보면 미국이 일본으로 눈을 감아줬다. 그리고 일본은 계속 미국을 도왔죠. 군사적으로. 하나가 돼가지고 움직였죠. 근데 한국은 어땠어요? 완전히 금리도 같이 올려주고, 그리고 또 삼성현대, LG, SK, 바이오생명과학 미국에 투자하게 만들어주고 하면서 완전히 미국의 꼬붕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여기서 지금 버텨나가고 있는 거예요. 한국은 지금 마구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지금 윤석열이 아무런 인식을 못하는 거예요. 잘 먹고 술 잘 마시고 그리고 주변에서 아부 떨고 그러니까 전혀 인식하지 못하는 거예요. 경제, 민생, 물가가 얼마나 큰 문제인지 모르는 거예요. 지금 경제는 폭망하고 있고 민생은 박살나고 있고 이 물가는 정상적이지 않은데 여기에 금리가 포함되어 있다는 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 또 이 도시가스, 가스 비용을 또 올린다, 전기세를 올린다, 뭐 이런 얘기 나오죠. 또 이 휘발유 값을 올린다 이런 얘기 나오는데 이게 또 물가에 또 반영이 됩니다. 그 물가는 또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또 물가 잡는다고 금리 올려. 이런 장난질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국민들이 속아서는 안 돼요. 이 경제학자놈들이 이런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이놈들이 줄이 나서 가지고 뭐 어디 장관이나 한 자리하고 뭐 배지 하나 달아보려고 하는지 진실을 얘기하지 않는 겁니다. 계속 물가 올라가니까 금리 올려야 돼, 금리 올려야 돼, 이 얘기를 하고 앉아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많은 투자금이 금으로 이동하고 있는데 우리가 금리를 내리게 되면 미국으로 자본이 이탈한다. 쇼는 할 수 있어요. 쇼는. 투기 세력들이 쇼는 할 수 있지만 결국엔 돌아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빨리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것이 가장 큰 숙제다라는 거예요. 지금 소통 미흡, 이 소통은 아예 전혀 안 되는 거죠. 소통 미흡이 8%인데 소통이 안 되고 지금 국민들이 계속 이 채상병 특검해라, 김건희 특검해라 아무리 얘기해도 듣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윤석열은 이제 스스로 하야할 수 있게끔 국민투표에 붙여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이 사람은 도저히 자격이 안 된다. 저런 사람을 대통령으로 계속 인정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이 나라 주인이 윤석열 아닙니다. 김건희 한동훈 아니죠. 이 나라 주인은 국민입니다. 그래서 국민이 판단하는 거예요. 아니면 갈아쳐야 되는 겁니다. 나라가 기업이 망해가고 있는데 주주들이 언제까지 나라 이 기업을 말아먹는 그러한 그 대표이사를 두고 보겠습니까? 회사랑 똑같은 겁니다. 빨리 갈아치워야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이 갈아쳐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전반적으로 잘못한다. 독단적, 일방적에다가 7%. 전반적으로 잘못하고 전반적으로 지금 잘하는 게 없어요. 독단적이고 일방적이고 또 해병대 수사 외압 6%. 네, 이것도 지금 국민들이 그렇게 목소리 내도 이거 안 듣죠. 거부권 행사 5%. 이것도 지금 듣지 않고 있잖아요. 의대 정원 확대, 경험 자질 부족, 무능함 4% 등이 꼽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대 정원 문제도 이 정부도 문제고 이게 소통이 안 되는 문제고 의사들의 저 이기적인 태도도 문제입니다. 저 의협 의장이 의협 그 회장 보세요. 난 저 사람 얼굴만 봐도 그냥 화가 나버려요. 얼굴만 나도. 지금 환자들은 길바닥으로 뛰쳐나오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죠. 그럼에도 이 사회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습니까? 이거 오직 국민투표 시민반환제 아니면 안 된다. 그래서 의사 파업 금지를 완전히 이거 국민투표에 붙여야 돼요. 그리고 이 의사 영역을 한의사라든지 간호사가 대처할 수 있는 유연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어떤 환자들에게 특권을 몰아주면 안 돼요. 판사, 검사, 변호사들도 판사는 판사만 하게, 검사는 검사만 하게, 변호사는 변호사만 하게 해야지. 오늘의 변호사가 내일의 판검사하고 어제의 판검사가 오늘의 변호사하고 그 재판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나라가 저 거짓 신인 하나도 잡지 못하는 그런 나라로 전락해버리는 거예요. 본인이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박근혜랑 결혼하기로 했다, 뭐 공중부양한다, 박정희 비선이다, 이병철 양자다, 아무리 떠들어대도 저거 못 잡아놓는 겁니다. 그냥 집행유예나 때리고 기가 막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